마흔한 번째, 고려의 관리선발제도에 대해서 보자. 고려 인사제도 특징, 문반직, 무반직으로 구분이 시작되었다. 그렇게 됐죠. 고려시대 때부터 문반, 무반으로 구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무신은 아니 있잖아. 그래서 통일신라시대 때는 아직 미분화되었다. 고려시대 때부터 문반직, 무반직이 구분 시작되었다. 성종 때 문상계, 무상계, 중국식 관제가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때부터 문반, 무반이 구분이 되기 시작합니다. 고려의 품계는 이품 이상의 제추, 육품 이상의 참상직, 그 다음에 칠품 이하의 참하직으로 구분된다. 고려 품계 이품 이상의 제추라 그랬죠. 이품 이상은 기본적으로 제추라 그랬습니다. 중서문하성의 제신이 있다 그랬죠. 중서문하성의 제신과 중추원의 추밀에서 이품 이상 제추회의 그런다 그랬죠. 도병마사 제추회의 그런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품 이상은 제추, 육품 이상은 참상, 그 다음에 칠품 이하, 칠품 이하들 아래 것들은 참하라 해서 참하 이렇게 구분되었다. 성종 때 중국식 관제가 들어온다 그랬죠. 그래서 종구품부터 정구품부터 정일품까지, 정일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십팔 품계가 되는데 정일품에 해당하는 관직이 없어요. 그래서 문반들은, 문반은 종구품부터 종일품까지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일품에 해당되는 관직이 없어요. 그래서 종일품까지만 해서 문하시중 있죠. 중서문하성의 문하시중이 고려의 수상이라 그랬잖아. 그 사람의 자, 품계는 종일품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무반, 무반은 종구품부터 종삼품까지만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고려시대 때 무반은 종구품부터 종삼품까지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은, 조선은 자, 문반은 정일품까지 있어요. 정일품까지 있고요. 진출할 수 있었죠. 그 다음에 무반은 여기다 정자만 바꾸시면 돼서 정삼품까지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자만 바꾸면 조선시대, 고려시대 때는 종삼품, 종일품까지 진출할 수 있었다. 직관보다 상관의 수가 많았다. 직관, 현직, 현직자보다 상관의 수가 많았다. 그래서 상관에는 퇴직자, 합격 후 가격, 과거시험 합격 후에 대기자 등이 포함되었다. 첨설직, 첨설직은 말 그대로 임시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민왕 때 보인다 이거죠. 첨설직, 임시직이다. 성종 이후에 문상계와 무상계가 정비되었다. 문상계, 무상계라는 표현을 알아두시라 그랬었죠. 중국식 관제제도가 들어온다 그랬죠. 성종 때에서 문상계, 무상계. 그렇다면 고려시대 때 문상계는 무엇인가? 문반, 무반 관리에게 지급하는 관계다. 그렇습니다. 문반, 무반에게 지급하는 관계. 품계는 뭐예요? 품계? 품계는 일 품, 이 품, 삼 품, 사 품에서 아라비아 숫자가 앞에 붙는 걸 보고 품계. 관계는 그 일품에 해당되는 관직이 있잖아. 통정대부, 통훈대부에서 관직 명칭이 있죠. 그거 보고 관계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고려시대 때 문상계는 문반, 무반에게 모두 지급했다. 관리에게 각 지급한 것.
문반, 무반 관리에게 지급하는 관계를 말한다. 그렇다면 무산계는 향리, 그 다음에 제주에 있는 왕족, 탐라 왕족, 이어진 추장, 노병, 공장, 악인 등에 지급됐던 관계다. 이렇게 아시는 거고, 그래서 고려시대 때 문산계는 문반, 무반 모두, 조선시대 때 문산계는 문반, 조선시대 때 무산계는 무반에게 이렇게 하는 건데, 고려시대 때는 좀 다르죠. 해서 탐라왕족, 이어진 추장 이렇게 나오면 아, 무산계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고려 음서제도 보겠습니다. 고려 음서시대, 음서제도. 고려시대 때는 음서제도. 음서제도는 말 그대로 자기의 지위를 승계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하는 거죠. 공신과 종실의 자손, 그 다음에 문무 오품 이상 관료들을 대상으로 해서 자기 지위를 승계할 수 있도록 했다. 이거 보고 음서제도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고려시대 때 음서제도 뭐라? 공신과 종실의 자손, 왕실의 자손이죠. 종실이. 그 다음에 문무 오품 이상 관료, 관료를 대상으로 해서 본인의 지위를 승계할 수 있도록, 자기 자손들에게 승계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제도를 음서제도라 했다. 이런 음서제도는 과거제도보다 우선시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음서를 통한 관직 진출에는 승진의 제한이 없었고, 왜냐하면 오품 이상이잖아. 높은 자리는 계속 지위가 승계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벌 귀족 사회, 자, 문벌 귀족 사회를 형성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기도 했다 이거죠. 음서제도, 수양자, 양자죠, 양자. 그 다음에 사위, 외손자까지 혜택을 주어졌다. 혜택이 주어졌다. 굉장히 폭넓게 주어지고 있죠. 외손자까지. 그 다음에 음서제도는 공신의 자제에게 주어지는 음서 혜택이 가장 컸다. 왜? 공신. 공이 큰, 공이 큰 신하잖아. 그래서 공신의 자제에게 주어지는 음서 혜택이 가장 컸다. 종실이야, 공신이야, 공신이야. 지위의 세습을 가능케 해서 문벌귀족 사회 강화의 중요한 기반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조선시대에도 음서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 음서는 이품 이상인데요. 승진의 제한이 있죠. 고려시대 때는 승진의 제한이 없었어요. 오케이? 구분지어서 보고 갑니다. 과거제도, 고려시대 때 과거제도 봅니다. 고려시대 과거제도는 광종 때 시행했다 그랬죠. 후주 쌍기, 후주가 쌍, 후주의 쌍기의 권유로 해서 실시했다 그랬죠. 그래서 과거 시험을 봐서 신진 관료들이 들어온다 그랬죠. 신구 세대에 따라서 신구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면서 왕권 강화되고요. 호족 세력 억압의 목적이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과거, 과거 시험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양민 이상, 양민 이상의 자제, 양민 이상의 자제는 기본적으로 과거 시험에 응시가 가능했었습니다. 고려시대 때 향소 부곡민은 기본적으로 양민이라 그랬죠. 그런데 향소 부곡민은 과거 시험 응시가 안 된다 그랬어요. 국자감 입학도 안 된다 그랬어요.
고려시대 과거제도는 법제적으로 식년시, 식년시는 자 삼 시기에서 식년시에서 삼 년 단위였다. 그러나 격년시가 유행했다. 자, 조선시대 때는 그럼 뭐가 유행했느냐? 조선시대도 또 똑같이, 조선시대도 똑같이 식년시 삼 시기가 원칙이었다. 그러나 별시, 증광시, 알성시 등 이 시험들이 특별시험이거든요. 그래서 특별시험이 유행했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조부격고에서 조선시대 때는, 조선시대 때는 부정기 시험이잖아요. 이게 특별시험. 조부에서 조선시대 때는 부정기 시험. 그 다음에 고려시대 때는 격년시, 격고에서 격년시는 고려시대 때 유행했다. 할아버지를 격고해서 조부격고 이렇게 외워보십니다. 자, 과거시험, 과거제도, 과거시험 어디서 치렀다? 어디서 주관했다? 애부에서 주관했다는 거. 기본적으로 과거 주관, 과거를 주관하는 부서 어디? 애부에서 주관했다. 과거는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치러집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형식으로 치러지고요. 일 단계는 계수관시, 향시 그랬습니다. 계수관시, 향시 그래요. 그럼 계수관시, 향시. 이게 뭐냐? 말 그대로 지방 향자잖아. 그래서 지방에서 치러준다는 거죠. 지방, 그래, 상공은 자, 계수관시 좀 더 계수관 어디라 그랬죠? 대읍, 가장 큰 읍이라 그랬죠. 큰 읍. 그래서 계수관을 그으라 그랬는데 상공, 계수관시, 향시, <clears throat> 계수관시, 향시는 상공, 개경에서 치러지는 것, 향공, 각 지방에서 치러지는 것, 빈공은 외국인을 상대로 치러지는 시험들 해서 이걸 보고 향시라 그랬다. 그래서 일 단계 향시, 일 단계 향시가 있었고요. 이 단계는 국자감시가 있습니다. 국자감에서 치러지는 시험이라 그랬죠. 그래서 자, 입학 자격이 있겠죠. 국자감, 국자감시를 볼 수 있는 시험 자격이 있겠죠. 계수관시를 거친 자, 향공, 계수관시 합격자, 계수관시 합격자. 그 다음에 국자감생, 국자감에 입학한 사람들이 있겠죠. 십이공도생들, 개경에 사학이 있다 그랬잖아요. 사학에 십이공도생들이 있다 그랬죠. 귀족자들이 입학하는 곳, 십이공도생들. 그 다음에 현직관리 등이 응시 가능했다. 국자감시 이 단계였죠. 삼 차 시험은 애부시라 그랬습니다. 애부시. 애부시에서 국자감시를 통과한 사람. 국자감시 통과한 사람 누구라 그랬다? 진사라 그랬습니다. 진사. 이 단계 통과한 사람 진사라 그래요. 그래서 국자감시 통과자가 애부시를 치를 수 있었다. 그 다음에 현직관료, 그 다음에 합격한 사람에게는 홍패가 수여됐다. 조선시대 때도 최종 합격자는 홍패가 수여돼요. 똑같이 고려시대 때도 홍패. 합격하면 확 우리 그 흥분해서 열이 달아오르죠. 그래서 최종 합격자 홍패 딱 받는 거야. 시험관인 자주와 문생의 결-, <clears throat> 시험관인 자주와 문생의 결속을 강화해서 그들의 도움으로 쉽게 관직에 진출할 수 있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시험관, 시험 출제자 이게 지공고라 그랬잖아요. 지공고하고 지공고를, 자, 지공고는 선생이잖아요. 그래서 선생과 문생관계, 선생과 문생관계를 결속하면서, 자, 지공고 도우미로 해서 쉽게 관직을 진출할 수 있었다. 최초의, 최충이 자주라 그랬죠. 최충 자주고 그 밑에 문헌공도들. 최충의 구제학당 그랬죠. 구제학당을 문헌공도라 했다 그랬죠. 해서 사학이 발달했다 그랬었습니다. 사학 십이 도 그랬다 그랬죠. 보자. 평장사 임경숙은, 평장사 임경숙은 네 번에 거쳐 시험관직을 임명, 임하였다. 지공고였다는 거죠, 임경숙이. 그래서 그 문화에 벼슬한 사람이 십여 명이나 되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따랐을 거 아니야. 과거 시험의 종류에 대해서 보자. 과거 시험. 그렇다면 과거 시험 종류는 뭐가 있을까? 문과가 있을 거고요. 고려시대 때는 문과가 있습니다. 법제적으로 고려시대 때 문과 응시작은 자격은 양인 이상, 양인 자격, 양인 이상은 과거 시험에 양인 이상은 문과 응시가 가능했어요. 그러나 안 된 사람이 있었다 그랬죠? 안 되는 사람들 향소 부곡민은 제외됐다. 그 다음에 문과에서는 제술업, 글짓기, 명경업, 경전을 밝게 밝힌다 해서 유교 경전 이해 능력을 평가한다 그랬죠? 그래서 공자월, 맹자월, 읽는다, 명경업. 그런데 글짓기가 더 낫다 그랬죠? 창조를 해야 되나? 창조해서 제술업이 훨씬 더 중요시되었다. 이거 시험 문제 잘 나오죠? 문과 시험에서 제술업과 명경업이 있다. 그런데 제술업이 더 중요시되었다. 이 표현을 잘 익혀두시기 바래요. 기출, 기출시험에서 잘 나와요. 기출문제에서 자주 볼 수 있죠. 잡과 기술관 등용시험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백정농민이 주로 응시했다. 승과도 있었죠. 고려시대 승과. 고려는 불교 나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승려에게 법계를 지급하는 시험 승과에서 교정시, 선정시로 나누어 치러졌다. 고려시대 때 기본적으로 무과는 거의 치러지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려시대 때 무과는 거의 치러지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나 애종 때 실시됐다 그래요. 애종 때. 애종 때 뭐가 있었죠? 윤관, 윤관이 별무반을 편성해서 동북 구성을 구축했다 그랬죠. 그래서 여진 침입 대비해서 무과를 시험, 무과 시험을 실시했다. 그 다음에 무학제가 있었고 강해제, 무학제하고 같은 말 강해제, 전문칠제 무학제하고 강해제가 편성되었다. 이렇게 말했었죠. 무신집권기에도 과거시험은 중단되지 않았다. 과거시험은 계속 있었습니다. 무신집권기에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